Dream Tower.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부동산 함주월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용산 민족공원이 법으로 개발시킨다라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뉴욕 센트럴파크 공원을 보게 되면은 고층 건물들이 즐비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 정말 뉴욕 센트럴파크처럼 개발이 될 수가 있는 가이드라인이 떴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보도 내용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보도입니다. 단독 보도고요. 경리단길 확 바뀌나 용산공원 동쪽 61만 평이 개발이 되는 밑그림이 나왔다, 이렇게 나와 있죠. 용산 민족공원으로 봤을 때 동측 라인이 어떤 지역인가요? 바로 남산 바로 아래 붙어 있기 때문에 고도 제한으로 묶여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들이 개발이 될 수가 있게끔 요번에 가이드라인이 나왔습니다. 본문 내용을 보시면 서울시죠. 후암동이라든가 해방촌 등 이제 6개의 지역을 분류해서 도시관리계획 가이드라인을 수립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용산 민족공원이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측 라인이죠. 동측 라인이 요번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개발을 할 수가 있게끔 계획이 수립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후암동 일대에 나오죠. 후암동 이제 42만 제곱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이쪽 보시면은 동후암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왼쪽 라인이 서후암동, 그 다음에 동후암동이 오른쪽 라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해방촌 라인이죠. 바로 후암동 바로 아래쪽에 해방촌 라인들, 그 다음에 경리단길은 바로 여기죠. 이태원 역세권, 그 다음에 이 아래쪽 부분 같은 경우는 바로 수성부 기지라든가 한남 뉴타운, 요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동측 라인이 요번에 개발을 할 수가 있게끔 변화를 꿈꾸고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공원 동측이죠. 동측 라인들 6개 지역 도시관리계획 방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후암동 일대부터 이제 아까 설명드린 위치가 나와 있고요. 도시관리 방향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보면 어떤 내용이냐, 바로 고도 제한을 완화를 해서 특화지구로 개발을 하겠다. 각 지역의 특색에 맞춰서 개발을 할 수가 있게끔 변화를 시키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요번에 11월 달에 발표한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산공원 동측 권역 지구단위 계획 구역 지정 및 계획을 결정이 됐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략 환경 영향평가 항목 등 결정 내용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어떻게 개발이 될지 항목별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한 내용만 제가 간추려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용산공원이죠. 용산공원 주변으로 해서 이태원, 대사관, 밀집지역, 한강과 연계되는 동측권역을 새로운 복합 거점으로 조성을 시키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과제가 나와 있죠. 과제 아래 내용을 보시면은 해방촌, 수성구에 이어지는 국제문화 교류 기능을 강화하겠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한남 이남부터 용산, 역사의 도심을 잇는 관광 성격을 강화하겠다. 그 다음에 오른쪽 편으로 보시면 이제 한남 뉴타운이죠. 한남 뉴타운 공간적 기능적 연결고리를 역할을 수행하겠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 편을 보시면 남산과 용산공원, 한강과의 경관적 배려 조화를 도모하겠다. 말 그대로 고도 제한이죠. 고도 제한을 완화를 함으로써 조망권을 확보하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 내용이 나와 있죠. 용산공원, 이태원, 대사관 밀집지역, 한강과 연계되는 동축권역 새로운 복합 거점으로 조성을 시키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용산공원과 남산, 그 다음에 한강을 잇는 동측 라인을 개발을 시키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측 라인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고도 제한입니다. 고도 제한을 완벽하게 풀 수는 없겠지만 그 지역에 맞춰서 고도 제한이 이루어졌을 때에는 조망권도 확보가 되면서 지역적으로 봤을 때 개발이 될 수가 있게끔 변화를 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남산공원과 경관 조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시점에 동측 라인을 봤을 때에는 정말 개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60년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으로 묶였다시피 할 정도로 고도 제한이 묶여 있었습니다. 왜 개발을 할 수가 없을까요? 고도 제한으로 묶여 있기 때문에 개발을 하더라도 사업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개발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바뀝니다. 용산 민족공원 개발이 됨으로써 동층 라인을 고층 빌딩이 올라갈 수가 있게끔 용도 지역을 변경을 하거나 용적률을 상향을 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남산이 있죠? 이 아래쪽에 한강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해발고도 90m 이하로 관리하겠다라고 나와 있죠. 그만큼 남산 기준으로 봤을 때 90m죠. 90m. 그 다음에 한강까지 건물을 지을 수가 있게끔 변화를 시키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산부터 시작해서 한강까지 지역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남산 바로 아래에 동우암동, 그 다음에 해방촌, 이태원 역세권, 경리단길, 그 아래에 뭐 수성구 기지라든가 한남 뉴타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들이 바로 지역별로 고도 제한이 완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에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고도 제한이 2023년도 11월 달에 완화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가이드라인이 잡힌 겁니다. 23년도 11월 달에 완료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개발 이 개발 호재는 7년 동안 유지, 7년 안에 개발이 될 수가 있게끔 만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 볼까요? 한남 뉴타운이 정말 90m까지 개발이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지금보다 사업성이 두세 배 뛸 수가 있습니다. 일부 뉴스 기사를 보게 되면은 한남 뉴타운 3구역이라든가 여러 가지 추진이 되는 구역을 보게 되면은 이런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고도 제한 완화를 해달라라는 뉴스 기사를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확정이 난 겁니다. 고도 제한이 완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용산 안에서 정말 다른 지역보다 먼저 우선적으로 봐야 될 지역이 바로 동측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산타워가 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용산 민족공원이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어디? 바로 동측 라인이죠. 동측 라인, 이쪽 라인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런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과 이렇게 맞닿아 있는 지역, 한남 뉴타운이죠. 한남 뉴타운 지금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 프리미엄이 높고 매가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들어가고 싶어도 고액 아닌 이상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현금 여력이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들어가시면 좋겠죠. 왜? 사업성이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는 지역이 바로 한남 뉴타운입니다. 이쪽 지역에 내가 고액이다, 자산가다 그러면은 한남 뉴타운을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쪽 보시면 이태원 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죠. 이 경리단길이 여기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쪽 지역이 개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경리단길을 살리면서 이렇게 개발이 됐을 때에는 정말 지금보다 매가가 두세 배 뛸 수가 있는 그런 지역으로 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방촌이라든가 후암동 지역이 있습니다. 이쪽 지역의 경우 해방촌의 경우는 바로 남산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고도 제한이 완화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완화가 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지역의 경우는 바로 후암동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하게 이 아래쪽 지역이죠. 이 아래쪽 지역처럼 정말 고층 뭐 30층, 40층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확률은 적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완화가 됐을 때, 사업성이 나왔을 때에는 개발을 하더라도 충분히 사업성이 나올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게 언제? 23년도 11월 달에 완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개발 계획 발표와 함께 내년 11월 달에 고도 제한 완화가 됐을 때에는 이쪽 지역들이죠. 이쪽 지역들 동층 라인의 경우는 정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는 지역으로 변합니다. 자양동 어린이 대공원 30년 만에 풀렸습니다. 이렇게 사례가 있습니다. 고도 제한이 완화가 돼서 매가가 두세 배 뛴 지역이 있죠. 올해 3월 달에 고도 제한이 완화가 돼서 매가가 두세 배 뛰었습니다. 지금은 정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갈 수가 없는 지역으로 변한 지역이 바로 자양동 어린이 대공원 주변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산 민족공원 동측 라인 지금 들어가셔야지 그나마 소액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안 좋습니다. 안 좋아서 지금 매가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이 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투자의 방향을 세우시는 게 가장 현명한 판단이다. 왜? 네, 용산 민족공원 기준으로 동측 라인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이제 확정이 났습니다. 정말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여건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 마련은 바로 고도 제한 완화다. 99% 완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 세우시는 분들 동측 라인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회사에서 이 동측 라인 추천드릴 수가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동암동뿐만 아니라 이태원 역세권 주변으로도 개발이 될 수가 있는 지역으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의 계획 세우시는 분들 저희 사무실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